정원이 늘어나면서 충청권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지역 인재 전형 규모도 커졌습니다. 이로 인해 자녀를 의과대학에 보내려는 수도권 부모들이 지방으로 유학을 보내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의과대학만 지방에서 다니고 다시 수도권으로 돌아가는 유턴 현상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민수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청주 도심의 한 학원에 의대반 모집 광고판이 걸려 있습니다. 초중학생 의대반 모집부터 의대 교수 출신 자문위원이 생활기록부를 살펴준다는 내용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의과대학 정원 확대에 따라 지역 인재 전형 선발 인원이 늘어나면서 사교육 시장도 빠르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충북의 의과대학 두 곳의 내년도 모집 인원은 총 236명으로 이 중 102명 약 60%는 충청권 4개 시도 고등학교 출신으로 선발됩니다. 충북대는 6명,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는 66명을 선발합니다. 입시업계에서는 자녀를 의대에 쉽게 보내기 위해 수도권에서 지역으로 이사하는 지방 유학이 성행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옵니다. 충청권의 경우 올해 의과대학 정원이 증가하면서 학교당 의대에 진학할 수 있는 학생 수가 늘어나 전교 3등까지는 의대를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난달 한 영어 교육 기업이 미취학 초등학생 이하 학부모 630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3명 중 1명이 의대 진학을 위해 지방 유학이 가능하다고 답했습니다. 선호 지역으로는 충남과 대전에 이어 충북이 세 번째였습니다. 전입을 시도했다는 이야기는 아직 듣지 못했지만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어린 자녀를 둔 학부모들은 지방 유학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8학년도 대입부터는 중학교부터 특정 지역에서 다녀야 해당 지역 의대의 지역 인재 전형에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지방 의대를 졸업한 뒤 다시 수도권으로 돌아가는 학생들의 진학 통로로 악용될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으며 이에 대한 보완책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